<laughs> 눈 땡글땡글 치고 엄마 엄마 어, 엄마 눈을 딱 쳐다보고.
여기 봐봐. 근데 애기가 눈이 이미 너무 착해가지고 그죠?
누나가 못 이룬 꿈 내가 이뤄줄게.
누나가 못 이룰 꿈 내가 이뤄줄게 이러는데 아, 이렇게 되네. 귀여워. 괜찮아요? <laughs> 말랑말랑해.
예, 예.
아! <laughs> 귀여워. 피부 왜 이렇게 좋아해요? 크림도 안 발랐어요? 짱이네.
갈게요.
네. 다리 여기 올려, 지호야. 왜 편하지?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다리 올리고 있는 거? <laughs> 너무 귀여워.
누나가 못 이룬 꿈 내가 이뤄줄게. 또 다른 그림도 사인 좀 읽을 수 있어?
잘했어. 정말 연기 천재다. 연기 천재 박수. 예.
이게 왜 돌아?
아이씨, 귀엽네 진짜.
나도 열 살 때 일기장 보니까 털 이상하다고.
아, <laughs> 또 다 먹었어? 지구 동생 너무 동생 너무 예쁘게 생겼어. 너무 이쁘게 생겼어.